네.
어떻게 잘 지내셨나요? 저는 네, 지난주에 방송을
저요?
저는 그럭저럭 이제 잘 운동하면서 이게 근데 탄수를 줄이니까 사람 정신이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했어요. 네네네. 네. 네.
원래 그런가요?
아, 얼마나 줄어?
아, 선생님 탄수 좀 늘려주세요.
엄청 많이 안 줄였는데 왜? 아니, 안 그래.
시원하게.
맨날 그래도 뭐 맛있는 거 드시잖아요. 왜 그러세요?
근데 피자는 안 되죠, 솔직히. 그거까지는 안 하고 있긴 한데 피자는 안 돼.
아, 피자는 조금 안 되고. 어제도 오늘도 와서 이실직고 하셨잖아요.
부대찌개는 그거는 근데 부대찌개는 프로틴이에요.
갑자기 또 말을 바꾸는 것 같은데. 아,
아닌가요?
아니, 프로틴 들어있죠.
네.
들어있기사 당연히.
근데 형이 어제 국물 못 먹게 해가지고 노아 형이
예.
<laughs> 네네.
어제 먹는데 갑자기 형 저는 여기 라면 사리에 네, 밥 3공기 그리고 국물까지
와, 라면 사리. 와. 네.
제육도 원래 시킬라 했는데.
다 먹고 제육도 시켜도 되냐?
맛있긴 하겠네요. 네.
제가 너 다이어트 한다고 하지 않았어? 라고 하니까 아, 형 근데 오늘 치팅 데이 하기로 했으니까 치팅이 그러니까 좀
아, 치팅데이가 3일에 한 번씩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 맞아요?
<laughs> 아니야. 오해하지 마세요.
아, 네네네.
일주일에 가끔 가다가 한 번씩 넣어주는 거죠, 루틴에.
아, 네. 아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그 너무 많이 때려 넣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못 채운 걸 하루에 다 때려버리니까 이게 그러면 가능한가 싶더라고.
네. 네네. 그러게요. 네, 어떻게, 네.
아, 요새 그런 느낌이에요. 먹으면서 배가 더 고파져요. 밥 먹으면서 배불러야 되는데 이게 배가 고파집니다.
네.
너무 힘들어요.
네, 포기를 할 거면은 빨리 해도 괜찮거든요.
안 하고 있잖아요. 제가 지금.
그러니까 포기 안 하실 거예요?
안 해야죠. 포기가 어디 있어요?
그러면은 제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.
알겠어요.
네.
네.
<laughs> 자,
<laughs> 네. 네.
자꾸 그러면 안 돼.
네네.
한번 하기로 했으면
네.
빡 해야지.
와!
네. 근데 다이어트 하면서 느끼는 게 항상 맛있는 거 먹다가 이제 식단만 먹으면 좀 많이 맛이 없잖아요. 솔직히 말하면.
근데 많이 맛이 없어 보이더라, 어제.
그래요?
막 거의 막 밥에다가 닭가슴살만 먹는 것
아,
맞아요.
같더라고.
그렇긴 하죠.
형이 보시더니 옆에서 와, 진짜 맛없겠다.
네네.
<laughs> 옆에서
근데
아니, 와.
맛있는 거 드시면서 <laughs> 이렇게
와, 나는
맞아.
말씀하시니까
어떻게 먹어, 그렇게.
와, 너무 하시더라고요, 진짜.
근데 그러다가 맛있는 거 한번 먹으면은 원래 맛있는 게 배로 맛있게 느껴져요.
맞아. 아, 내가 그랬어. 내가 그랬다니까 어제
그렇죠.
네.
부대찌개 먹을 때.
그게
은호 어제 눈이 어땠냐면요.
<laughs>
부대찌개 한 입 먹자마자, 이게 저도 알거든요. 다이어트를 하다가, 야, 원래 평상시에는 그냥 그런데 다이어트를 하다 먹으면 이 혓바닥에 이 온 신경세포가 다 살아나서 이 맛의 미각이 어제 은호 표정이
맞아요.
<laughs>
이러면서 먹는 거야, 계속.
아, 그래요?
<laughs>
아, 행복하셨으면 됐어요.
<laughs> 진짜.
아, 진짜 대박이더라.
네.
깜짝 놀랐어.
아, 내가 이 맛을 못 느끼고 살고 있었다니. <laughs>
<laughs> 원래 평소에 맨날 먹던 건데.
아, 그러니까 이게
네.
너무 웃겼어.
달라. 진짜 달라. 아예 달라.
그러게나 말입니다.
어제 너무 웃겼어, 진짜.
진짜로.
와.
아.
그래서 제가 어제 얘기해서 여러분
<laughs>
네.
국물 못 먹게 하고 밥도 한 공기만 먹게 했습니다.
네.
<laughs> 근데 되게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고 있잖아요.
네, 근데 라면 사리는 그래도 먹더라고.
네.
아, 그거는 왜냐면 생라면으로 시켰어.
아, 먹었어요?
아, 진짜로. 아니, 내가 그러니까 튀긴 라면이었으면 나 안 먹었지.
아니, 내가 면은 조심하라 했잖아.
안 먹어, 나는.
진짜로?
튀긴 거 안 먹어요, 저는.
면 추가. <laughs>
아니야, 추가. <laughs> 아니야, 라면 살 한 개밖에 안 먹었어.
면 추가했어요.
한 개밖 다 셋이서 하나 먹었어.
아, 노라인의 복지라고 하시네요. 네.